한국경제TV예요. 2025년 10월 29일자 기사. 젊은 층 달라졌다. 결혼 출산 증가세. 참 다행스러운 일이네요. 네, 계속 우리나라 출산율이 세계 출산율 하락, 가장 저출산율 1위가 우리 한국이었는데 이제 여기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윤석열 정부부터 꾸준하게 출산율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건 참 고무적인 일이죠. 출생아 증가세가 1년 2개월째 지속, 8월 혼인 8년 만에 최대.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낳고 그러다가 요새 다시 결혼이 늘어나고 뭐 늦은 나이에 결혼해서 또 애도 낳고 그러네요. 올해 들어 8월까지 출생아 수가 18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혼인 건수 또한 늘어 작년 4월 이후 1년 5개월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 참 국가적으로 생각할 때 참 잘한 일이다. 국가데이터처 옛 통계청이 29일 발표한 8월 인구 동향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8월 누계 출생아 수는 16만 8,671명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1만 708명 6.8% 증가했다. 1월부터 8월 출생아 수가 증가한 것은 2015년 1.3% 이후 10년 만이며 황금 돼지띠였던 2007년 8.2% 이후 가장 높은 증가율이다. 지난 8월 출생아 수는 1년 전보다 764명 3.8% 늘어난 2만 867명으로 작년 7월 이후 1년 2개월 중 증가세가 이어졌다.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출생아 증가율이 늘어나기 시작했죠. 다만 1981년 통계 작성 이후 기준으로 2023년 18,974, 2024년 2만 103명에 이어 세 번째 낮은 수준이다. 뭐가 낮단 거예요? 지금 내가 알고 있는 데이터로는 윤석열 정부 때 역대 8년 만에 최고의 출산율을 기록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8월 합계 출산율은 0.77명으로 1년 전보다 0.02명 증가했다. 아무튼 증가했다는 건 좋은 일이죠. 합계 출산율은 여성 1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의미한다. 모의 연령별 출산율 가임 여성 1,000명당 출생아 수를 살펴보면 30대 초반 30에서 34세는 69.9명으로 1년보다 0.3명 감소했지만 30대 후반 35세부터 39세는 50.9%로 증가했다. 25세부터 29세는 20.1명으로 40세 이상은 4.1명은 전년과 같았고,